메타퀘스트3 오래 쓰면 답답하셨죠? 이제 AMVR 안면폼으로 고민 해결. 메타퀘스트3 유저라면 누구나 공감할 땀 차고 답답한 착용감. AMVR 가죽 환기 안면폼은 뛰어난 통기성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. 빛샘 방지 설계로 몰입감은 up. 얼굴 형태에 맞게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고 가죽과 실크 두 가지 안면폼을 제공하니 취향에 맞게 선택하세요. 쾌적함은 물론 몰입감까지 극대화해줄 AMVR 안면폼. 실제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소개합니다. AMVR 안면폼 덕분에 퀘스트 3 사용 시간이 늘었어요. 30분만 써도 답답했는데 이젠 1시간 넘게 착용해도 괜찮아요. 코 옆 빛샘 방지 디자인 덕분에 영화 볼 때 집중도 잘 되고요. 안경 쓰시는 분들은 사이즈 조절이 필요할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합니다. 기존 안면폼은 너무 답답했는데 AMVR로 바꾸니 땀도 덜 차고 쾌적해요. 특히 환기 기능 덕분에 열감도 덜 느껴지고 부드러운 가죽 재질 덕분에 착용감도 좋아요. 빛샘 걱정 없이 VR 게임이나 영상을 즐길 수 있게 돼서 너무 만족합니다. 퀘스트 3 사용자라면 AMVR 안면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